아이티의 신과 안테나. 네, 월간 안테나 안석현 기자와 함께 테크 나들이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월간 안테나 할 때마다 그래도 OLED 이슈는 꼭 하나씩 이제 가지고 오는데, 오늘은 선익시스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선익 시스템이라 그러면 이제 국내 유일의 OLED 그 증착 장비, 아, 유일이라고 하기는 그렇네요. 이제 뭐 그 화이트 OLED 쪽에 이제 그건 있고, 아무래도 알지비 타입의 증착 장비는 이 회사가 유일하죠.
야스가 또 유일합니다.
네, 일본의 캐논도키, 네, 요 회사를 대체할 수 있는 회사인데, 최근에 비오이의 팔 점 육 세대 OLED 라인 수주를 성공했고요.
네.
사실 그 수주 나오기 전부터 안석현 기자가 계속해서 좀 긍정적인 코멘트를 했는데, 최근에는 조금 약간 뭔가 주춤한 느낌이 있는데, 혹시 최근 상황이 어떤가요?
어, 전에 이제 수주했던, 비오이로부터 수주했던 팔 점 육 세대 라인은 이제 반입이 되고 있고, 일 기가 지금 한참 반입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라인이 이제 내년 초 뭐 이렇게 반입이 될 것 같고요. 근데 그렇게 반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때 수주했던 게 지금 매출하고 영업이익으로 잡히고 있죠. 그래서 음. 상반기에 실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매출도 크게 올랐고 영업이익도 뭐 거의 사백억 가까이 나와서 확실히 효과가 있구나 했는데, 사실 사람들이 기대했던 건 그게 아니죠. 그러니까 비오이의 수주를 발판으로 해서 비전옥스, 씨에스오티, 그러니까 줄줄이 대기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을 음. 수주를 해다오. 이게 이제 사람들이 기대를 했던 건데, 안타깝게도 그거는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거는 좀 억울한 측면이 있어요.
어, 어,
왜냐하면 기술 방식이 달라. 이게 기대했던 거는 이제 비오이하고 같은 방식으로 비전옥스나 씨에스오티가 투자를 할 것이다라고 기대를 했기 때문에 음. 아, 그러면 이거 중에 절반만 먹어도 음. 이게 어디냐라고 생각했겠지만, 비전옥스는 브이아이피라고 해서 완전히 새로운 방식, 그러니까 음. 에프엠엠이라고 하는 마스크가 있거든요. 굉장히 어려운 공정이 있는데 음. 오늘 그것까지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진 않겠습니다.
대충 알아들으세요.
<laughs> 예.
그냥 설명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거 필요 없는 방식으로 투자를 해서 애초부터 선익 시스템이 후보에 들지 않았어요.
음,
그 후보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하고 야스였죠. 그래서 아 그래, 그럼 비전옥스는 안 됐어. 그러면 씨에스오티가 남아있지. 그래가지고 씨에스오티를 기대를 했는데 아 웬걸 여기는 잉크젯으로 가네.
음, 음, 음,
그래서 여기도 처음부터 후보에 들지도 못했습니다. 그거는 뭐 선익 시스템뿐만이 아니고 경쟁사라고 하는 캐논 도키도 후보에 들지 못하는 건 마찬가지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운이 나빴다.
음, 음,
아, 운이 나빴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쨌든 수주 연속성은 좀 깨진 상태고, 이제 남아있는 프로젝트는 비오이가 총 네 대의 증착 장비가 필요하거든요.
음, 음,
재작년에 수주했던 게 요 앞에 두 대에 대한 거고, 이 나머지 두 대에 대한 거 이제 기대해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요 수주전이 아마 곧 열릴 것 같아요.
음, 음,
요거 기대해 볼 수 있고, 혹시나 비전옥스나 씨에스오티가 브이아이피로 해보고 잉크젯으로 해봤는데 잘 안 된다. 그럼 다시 돌아오겠죠.
음, 음,
그건 이제 아주 먼 미래의 일이겠지만, 네, 그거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정도.
음,
그러니까 애초에 기대했던 게 만약에 백이라면 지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한 오십 정도?
음,
예, 물론 그것도 적지 않은 성과지만 좀 아쉽죠, 많이.
음. 일단 중국 OLED 업계가 비오이하고 논 비오이가 약간 기술 방식이 지금 다른 트렌드로 가고 있더라고요.
완전 다른 트렌드로 가고 있죠. 예.
어, 후발업체들 입장에서 굉장히 큰 도전이네요.
도전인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어차피 후발주자들은 자기 돈 가지고 투자하는 거 아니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그러면 정부를 설득을 해야 되거든요.
음,
너희가 돈을 태워주면 우리가 투자를 해볼게. 근데 우리는 비오이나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가 쓰지 않는 독자적인 기술이야 라고 얘기해야 그래도 돈이 잘 나오겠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 브이아이피를 시도하고 잉크젯을 시도하고 하는데 기대컨대 일단 첫 번째 라인 그렇게 투자해보고 안 되면 돌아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 기대고요.
음, 음,
그들은 이제 성공하려고 애를 쓰겠지만 좀 그렇게 봅니다.
음.
네.
음. 어쨌든 뭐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니까. 예, 그래도 일단 우리가 당초 생각하던 투자 아이디어는 좀 많이 깨졌다라고 봐야 되겠는데, 그럼 이제 선익시스템 입장에서는 이제 논 비오이 중국 시장을 좀 이제 만약에 시장 상황이 요원해진다 그러면 네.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른 쪽으로 또 열심히 개척하고 있다고요. 뭐 내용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그동안에는 이제 선익 시스템이 페로브스카이트 한다고 했을 때 저거는 그냥 약간 취미 정도가 <laughs> 되겠구나.
음, 음, 음,
왜냐하면 굉장히 제가 그동안에 이제 이 대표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한 이십 년 가까이 테크 쪽을 보고 있지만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해도 좀 지나치게 fancy한 것들은 양산에서 검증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음. 그렇죠.
저는 페로브스카이트 solar cell이라는 게 딱 그렇게 봤었거든요. 좋아 보이긴, 아, 예, 예.
한때 정말 여의도에서 핫했죠. 페로브스카이트에 대한. 예.
좋아 보여. 좋아 보이는데 그게 양산이 되니?
음,
막 이게 의구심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최근에 비교적 괜찮은 규모의 수주를 하나 했습니다.
음.
어, 아마 공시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지만 어떻게 나왔냐면 이달 초에 이제 백십육억 원짜리로 공시를 했는데 제목이 에너지 산업용 증착 장비 공급 계약 이렇게까지만 나오고 고객사도 나오지 않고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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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근데 이걸 제가 좀 음으로 영어로 알아보니까 페로브스카이트 solar cell 장비를 수주를 한 거고 그 다음에 고객사는 북미에 있는 solar cell 회사라고 합니다.
음. 음. 태양광 패널이라 그러면 기존에 이제 우리가 실리콘 기반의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훨씬 더 이제 효율을 높일 수 있는 희소금속을 많이 쓰지도 않고 이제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페로브스카이트라는 기술인데, 이게 이제 몇 년 전에 여의도 쪽에서 굉장히 핫했다가 굉장히 혁신적 기술인데, 우리 마치 그래핀 같은, 그렇죠?
아, 네.
그래핀처럼 <laughs> 그래핀은 엄청 혁신적이지만 결국 이게 좀 이제 속도가 안 나는 그런 측면들이 있는데, 근데 지금 선익 시스템이 그런 쪽 이제 페로브스카이트 관련돼서 이제 큰 수주를 받았다. 이게 이제 페로브스카이트 solar cell을 만드는 방식이 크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건식 방식이 있고 이제 습식 방식이 있는데, 이번에 이 선익 시스템이 하는 거는 어떤 방식인가요?
음, 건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 건식은 이제 선익 시스템처럼 장비를 공급을 해서 그걸 진공 장비 안에서 코팅을 하는 거고, 습식은 그야말로 그라비아 인쇄나 잉크젯 인쇄처럼 좀 값싸게 인쇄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주로 일본 회사들이 습식을 많이 시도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나 아니면 중국 회사들은 건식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디스플레이 산업이 발전한 국가일수록 그러는 것 같은데, 이게 습식이 굉장히 싸다곤 하지만 기본적으로 재현성이 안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페로브스카이트들이 신뢰성이 아주 바닥이에요. 그러니까 좀 이게 효율도 낮을 뿐더러 금방 또 수명이 가버리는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건식이 양산에서는 도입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품질의 일본인데 참 이건 좀 아이러니하긴 하네요.
아이러니하죠. 이게 싸게 만들다가 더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게 에이아이 쪽하고도 연관이 될 수 있나요?
그렇죠. 이제 음. 태양광 자체가 연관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막에다가 데이터 센터 같은 거 짓고 하는데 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전력 사정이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음, 그럼 그렇죠. 결국은 off-grid로 전력망을 깔아야 돼요. 그러니까 음. 그 데이터 센터에만 들어가는 전력망을 깔아야 되는데 음. 뭐 요즘에 뭐 두산 에너빌리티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각광받는 게 에스엠알, 그러니까 음. 원자력이죠. 근데 음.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허가 받는데도 오래 걸리고 음. 그 다음에 이걸 짓고 하는데도 오래 걸립니다. 혹시 음. 에너빌리티 주주분들 계실 텐데 음. 제 생각입니다. 음. <laughs> 근데 이 대신에 태양광은 굉장히 스피디해요. 원자력이 한 십 년 걸린다면 이 태양광 한 일 년 팔 개월이면 됩니다. 음. Solar cell 부지 허가도 쉽고 이제 깔고 그걸 작동하는데 이제 규제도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음. 일 년 팔 개월이면 이거를 깔 수 있다. 음. 근데 지금 에이아이 산업의 데이터 센터 투자되는 거를 보셔서 알겠지만 음. 언제 전력망 깔고 언제 에스엠알 해가지고 음. 이거를 전력망이 갖춰질 때까지 기다리겠어요. 그러니까 태양광을 깔아서 빨리빨리 전력을 공급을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음. 그런 측면에서 태양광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고 음. 기존에 이제 실리콘, 이제 폴리실리콘을 기반으로 한 태양광에 비하면 음. 페로브스카이트는 굉장히 거의 뭐 이론적으로는 사십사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다고 하니까 음. 예, 고효율의 solar cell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음. 북미에 있는 태양광 회사가 이번에 발주를 낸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이번에 그러면 백십육억 같은 경우는 이건 양산용인가요? 아니면 파일럿용인가요?
파일럿입니다. 이게 딱 금액이 뭐랑 같냐면 음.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요때쯤에 한화솔루션도 음. 같은 규모의 evaporation, 그러니까 음. 증착 장비를 음. 발주를 했거든요. 음. 그것도 페로브스카이트용이었는데 음. 그거랑 금액이 거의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것도 아마 파일럿이라고 봐야 될 거고 음. 이게 만약에 공급이 돼서 검증이, 기술 검증이 된다. 음. 그러면 이제 control C, control V로 계속 발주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최근에 뭐 하시는, 얘기하시는 분들은 음. 엄청 금액을 크게 생각하고 계시던데, 음. 뭐 길게 보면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음. 일단은 요 파일럿이 잘 되는지부터 봐야 되겠죠. 네.
사실 증착이라는 게 encapsulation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뭐 OLED 유기물도 습기나 뭐 산소에 굉장히 취약한데 사실 페로브스카이트도 그 비슷한 문제에 직면해 있는 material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선익 시스템이 나름의 또 노하우를 가지고 이제 이런 쪽을 끌고 있다.
네, 저는 이게 좀 좋다고 보는 게 evaporation이잖아요. 오엘이디에 사용되는 증착, 음. 우리 증착이라고 하면 음. 결국에는 얇은 막을 만든다는 건데, 반도체 쪽에 많이 쓰는 뭐 피이씨브이디다, 에이엘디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뭐랄까 uniformity 좋고 아주 막질을 좋게 만들 수 있어서 음.
그렇죠. 음. 음, 음.
반도체 많이 쓰이지만 이 evaporation은 잘해야 OLED 산업에밖에 안 쓰이던 기술이거든요. 증착 중에서는.
그렇죠.
근데 어떻게 보면 거의 처음으로 음. non OLED 분야에 쓸 수 있는 evaporation 분야를 찾은 거죠. 음. 그래서 뭐 그동안에 선익 시스템이 워낙 이쪽에 잘해왔으니까 음. evaporation 하나는 잘하잖아요. 그래서 음. 이 분야 잘 육성이 되면 앞으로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 문득 드는 내용인데 혹시 반도체 쪽으로는 진출 가능성이 없나요?
그러니까 evaporation이 음. 굉장히 빠른 증착 기술이긴 한데 음. 속도는 빠른데 그렇게 막 uniformity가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음. 우리가 sputter 같은 경우에도 음. 굉장히 빠른 증착 기술 중에 하나인데 대신에 아주 파인한 패턴에 쓰진 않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이 물리증착, evaporation 이쪽은 그렇게 막 반도체 쪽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뭐 사실 주성 엔지니어링이 딱 보면 이제 반도체, 디스플레이, 태양광을 딱 하기 때문에 혹시나 선익 시스템이 이제 약간 그런 구조를 구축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약간 좀 기술 계열이 좀 다르다고 봐야겠네요.
주성은 이제 어떻게 보면 뭐 기술의 위계가 있다고 하면 음. 위에서부터 이제 아래로 내려서 solar design 하는 거고, 이건 밑에서부터 올라가야 되는데 후자가 훨씬 어렵겠죠.
내려오는 거고, 그렇죠.
네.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시-, 시장에서 받는 valuation이 조금 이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laughs> 네. 좀 안타깝지만 현실입니다.
네. 그래도 뭐 지금 기존에 이제 오엘이디에서 뭐 새로운 이제 성장 동력을 하나 또 확보했다라는 건 굉장히 큰 의미니까 여러분들이 또 투자에 잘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월간 안테나 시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또 우리 다음 월간 안테나 시간에서 우리 안석현 기자가 또 더 좋은 내용 많이 가지고 또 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우리 안석현 기자의 채널 이지키포스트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달에 아주 새롭고 신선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